자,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칩스앤미디어, 종목명이 칩스앤미디어입니다. 그리고 종목 코드 공구사삼육공, 공구사삼육공입니다. 자, 이 종목도 어, 지난 금요일날 어, 초강세가 나왔었네요. 그죠? 어, 고가를 이만 천육백오십 원을 찍고 십칠 점 일오 퍼센트까지 올라갔고, 어, 종가는 어, 육 퍼센트대로 마감이 되었습니다. 어, 만 구천육백사십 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습니다. 자, 이 종목이 어, 자, 주가 상승 모멘텀을, 자, 뉴스를 찾아보면은 어, 자, 오전에 나왔죠. 어, 칩스앤미디어 중국 에이아이 굴기 수혜 기대감 급등. 자, 이렇게 나왔습니다. 뭐 일단 내용에는 어, 반도체 설계 자산 업체로 뭐 비디오 아이피 분야 특화된 기업, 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, 자율, 자율주행 등 다양한 영역에서 비디오 아이피 수요 증가에 따른 사업 수혜를 볼 것. 뭐 이런 이유로 어, 뭐 딥시크 관련주로서 어, 주가의 강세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하지만 뭐 뉴스 내용상에서는 뭐 이러한 부분에 어떤 부분이 딥시크와 관련이 됐는지는 어, 일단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습니다. 자, 아무튼 어, 일단은 어, 주가는 그래도 좀 많이 움직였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기술적인 모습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술적인 모습에서는 어, 일단은 조금 힘든 구간대에 돌파 시도는 나왔습니다. 어, 돌파 시도는 나왔는데 어, 돌파 지지는 하지 못하고 어, 좀 많이 밀린 모습이 나왔습니다. 자, 기술적인 체크를 하고 넘어가면은, 자, 칩스앤미디어의 어, 지난 금요일에 어, 종가 기준에서 이탈해서는 안 되는 가격권이, 자, 체크하고 넘어갈까요? 자, 체크를 하고 넘어가면은, 자, 지난 금요일날 어, 고가는 이만 천육백오십 원 찍었지만 어, 종가 기준에서 어, 지지가 확인되어야 되는 어, 그런 가격대가 어, 이만 육백 원, 이만 육백 원입니다. 이만 육백 원. 자, 그런데 어, 종가는 어, 만 구천육백사십 원으로 어, 이만 육백 원 위에서 어, 이만 육백 원 턱걸이를 못했죠. 예, 그래서 일단은 적정 구간에서 어, 물량을 좀 줄이는 게 어, 유효한 어, 매매 전략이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현재 구간대를 본다면은, 자, 현재 구간대, 지지 구간대는 현재 지지가 되고 있습니다. 어, 자, 지지 구간대. 자, 지지를, 어, 현 시점에서 반드시 해야 되는 자리, 지지를 반드시, 아, 예. 지지 반드시가 아니라 반드시 지지가 되어야 하는 가격을 본다면은, 자, 만 구천오백 원입니다. 요 가격은, 어, 종가 기준에서, 어, 이탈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기준이, 어, 어, 이탈이 안 될 때 미이탈, 미이탈 시 홀딩 유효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현재 보유하신 분들은, 어, 현재 만 구천육백사십 원인데, 자, 만 구천오백 원 요 가격권의, 어, 이탈 여부를 좀 확인을 해, 어, 확인을 해 나가야 됩니다. 예, 요 가격 이탈하지 않으면은, 자, 그대로 홀딩 관점 유의하셔 가지고, 어, 주가의 반등을 한번 노려보시고, 어, 이후의 모습을 보고, 어, 어떻게 할 건지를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하지만, 어, 만 구천오백 원 선이 종가 기준에서 이탈이 되어 버린다. 예, 도저히 요걸 회복할 움직임이 없다. 이럴 때는, 어, 적정 구간에서, 어, 물량을 좀 축소시키는 관점으로, 어, 접근을 하시는 것이 유효하다. 어, 만약 이게 이제 깨지고 나면은, 어, 추가적으로 만 팔천 원대 이하, 이하도 무너질 수 있는 그런 그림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, 어, 다시 이제 뭐 요 가격이 만 구천오백 원 선이 이탈이 되지 않는 흐름이 나왔을 때 주가 반등 시에는 반드시 돌파 지지가 확인되어야 되는 가격. 그죠? 돌파 지지가 반등 시 돌파 지지가, 아, 이 파자가 맞나? 돌파 지지가 확인되어야 할 가격. 자, 위에 적어놨죠? 이만 육백 원. 예, 그죠? 예, 요 가격대에 돌파 지지를, 어, 확인을 하셔야 된다. 그래서 자, 반등이 나왔을 때, 자, 이게 이만 육백 원입니다. 예, 이걸 뚫고 뭐 많이 가버리면 더 좋습니다. 예, 아예 무시하고 많이 가면 좋은데, 뭐 뚫고 안 밀려도, 어, 상관없습니다. 근데 뚫고 깨고 내려온다, 밀렸다, 도저히 회복이 안 되겠다. 그러면 어떻게? 적정 구간 물량 축소, 또는 돌파를 할 듯 하다가 못 뚫고 무너진다. 요런 것도, 그죠? 적정 구간에서 물량 축소. 아시겠죠? 예, 요렇게만 뭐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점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, 어, 만 구천육백사십 원 종가 마감인데 만 구천오백 원을 종가 기준에서 이탈해서는 안 된다. 그리고 반등 시에는 이만 육백 원 선에, 그죠? 이만 육백 원 선에 돌파 지지를 확인하셔야 된다. 요것이 현재 칩스앤미디어의, 어, 키포인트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칩스앤미디어는 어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